무리수가 어둠을 헤치고 사회복지계를 나서며 대한민국 들판에 햇빛이 쏟아지네. 생각 많은 무리수의 열정은 불타오르고 유승현, 유용대, 김기강, 문정아, 박현정 다섯 명 힘차게 달려라 무리수, 힘차게 달려라 무리수, 무리수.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리수 오설입니다.
무리수 오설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사회복지사들이 어떤 매체, 그러니까 영화나 드라마나 그리고 책, 뭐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우리 시선으로 한번 얘기해보자라고 해서 시작된 저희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 편에서 일 편 마지막에서도 이제 잠깐 얘기했었지만 어, 영화를 보고 같이 얘기를 해보기로 했어요. 나의 특별한 형제, 다들 보셨나요?
네.
일단 영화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보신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 그 이광수, 신하균 주연의 영화예요. 그 어, 엄청 이 똑똑한 두뇌를 가졌지만 동생 없이는 아무데도 못 가는 이 신하균. 거기서는 새 강세하라고 나오는데 그리고 이 동생은 이광수, 동구라고 나와요. 뛰어난 수영 실력을 갖췄지만 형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한 이십여 년 동안 같이 살아왔는데 이제 그 시설이 신부님이 운영하시던 신부님이 돌아가시고 폐쇄가 되면서 다른 시설로 가, 가려고 하지 않고 이제 우리는 자립을 하겠다라고 해서 자립 신청도 하고 어떻게 지내보려고 하는데 우정과 그다음에 슬픔, 그다음 감동을 주고 있는 그런.
영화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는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한번 보시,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이 영화를 통해서 보고 느낀 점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을 먼저 해볼까요? 일단 혹시 보셨으면서 뭔가 인상 깊었던 점인데,
저는 다른 건 아니고 그 동구의 수영 선생님 이솜.
음.
음, 아우,
아, 제가 개인적으로 팬인데요. 이제 신하균 때 어떻게 평가했냐면 내가 장애인일 때를 잊게 해주는 사람이었다고
아, 맞아, 맞아,
아,
어, 얘기해주는 씬이 나와요.
맞아. 어, 어, 음,
예, 그럴 때 아, 이 장면. 어, 나는 장애인인데 장애인이 아님을 느꼈을 때, 그러니까 싸우고 봐주는 게 없잖아요.
어.
이솜이라는 선생님이 아웅다웅 싸우는데도 불구하고 어 진짜 나는 어 진짜 사람처럼 대해준다라는 그 느낌을 받았을 것 같은 느낌?
서로 서로. 어. 그 저는 어, 어떻게 보면 진짜 별거 아닌 장면일 수는 있는데 이 동구랑 세아가 어렸을 적에 이제 서로 처음 도와주는 장면이에요. 이제 칫솔질 동구가 하고 이제 신, 그 세아 거 같이 해주고 하는 장면인데 그거를 보면서 아, 저렇게 같이 살면 진짜 멋지겠다라는 생각을 그 장면을 보고 딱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인상 깊었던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살면 뭐 되게 지역 안에서 되게 멋지게 잘 살 수 있겠다.
왜요?
아니, 아니 사실은 그게 웃음 포인트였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웃긴가요? 아, 맞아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거잖아. <laughs> 신부가 좀 날라리예요.
아.
음,
그쵸. 그 소주 먹고 막 그 영혼의 약이라고 하고.
음, 맥주.
<laughs> 이사하면서도 드시잖아요.
응, 응, 드시면 영혼의 약이라고 하시는데 제 스타일이었고요.
<laughs>
<laughs> 아니 막 이렇게 착한 척하고 뒤로 호박씨 까는 그런 종교인들보다 낫잖아요.
맞아, 맞아요. 훨씬 낫지.
응.
이, 이 의견은 네, 무리수의 의견이 아닌 극히 개인적인 의견을
극히 개인적인 의견임을.
아니 호박씨 까는 종교인보단 낫다는 얘기.
알려드립니다.
그 신부님이 그 결혼식에서 미사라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그거 할 때 하신
주례미사?
주례미사. 어.
말씀인데 평생 한 사람에게만 실망하세요. 살다 보면 사랑하는 순간보다 실망하는 순간이 더 많습니다.
음.
그러니 그 사람의 실망까지도 사랑하십시오. 그럼 그 사랑은 영원할 것입니다. 라는 대사가 나오는데 정말 너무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결혼하면은 뭐 평생 뭐 좋아하는 것만 보고 뭐 예쁘게 살고 실망시키지 말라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실망하는 거를 사랑하라는 말이 되게 와닿았고 그 전체 영화 대사 중에 제일 와닿았고 이 대사 자체가 뭔가 영화를 이야기하는 게 아닌가.
맞아. 맞아요. 응, 응. 맞아요. 음, 음, 맞아.
그 동구랑 세아랑 같이 살면서 뭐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살잖아요.
음,
둘이서 이렇게 실망도 사랑하며 살고 부족한 부분도 서로 사랑하면서 사는 모습이 이 대사가 영화를 뜻하는 게 아닌가.
저는 어떤 장면이었냐면 영화 중반에 이광수의 어머님이 등장하고 그리고 이별하게 되잖아요.
아,
어떤 재판과 이런 걸 거치면서.
응, 응, 응,
그리고 이광수가 그 어머니 어, 탈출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밖으로 나와서 택시를 타고 어디로 가는 장면이 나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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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하균이 병원에서 눈을 뜨면서 이제 동구 찾았냐 물어보면서 그 칠급 공무원 그분한테 옛날 우리 집에 있을 것 같다 이래요.
아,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거가 우리 시설이 아니고 집이라고 표현을 했다는 부분이 뭔가 찡했고
음. 아,
음.
어, 이 사람들한테는 그게 시설을 그리고 집으로 표현했던 거, 예, 너, 자, 너무 자연스럽게 그 병원에서 눈 뜨자, 눈 뜨자마자 했던 얘기도 우리 집에 있을 것 같아라고 얘기했던 게 많은 메시지를 좀 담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신부가 한 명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이게 이 기관이 자체가 없어진다는 게 하, 진짜 현실인가?
맞아요. 완전 현실인가?
나는 그 끌려가는 장면 있잖아요.
응, 맞아요.
그
맞아요.
근데 어쨌든 그것도 그 극적인 표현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드, 그 드라마적인 요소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설이 폐쇄가 되거나 하는 경우가 생기면 이제 사회복지사들은 그런 얘기를 하죠.
음.
뭐 사례를 이관한다. 그래서 이 당사자들이 어디 시설로 갈 수 있다. 혹은 이런 게 이렇게 막 끌고 가거나 이런 경우는 없어요. 네. 이건 좀 극적인 표현을 위해서 했던 거고, 네, 영화의, 영화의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신부님이 돌아가신 후에 시설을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생긴다.
음. 영화에서.
이것 또한 제가 봤을 때는 좀 극적인 요소라고 생각이 돼요.
맞아.
사회복지 법인이라는 큰 법인이 시설을 운영한다고 하면은 신부님이 돌아가시고 어떤 시설장이 바뀌는 경우에는 시설장을 새로 어떤 시설장을 새로 임명하거나 아니면 우리 법인에서 할 수 없다 하면은 이 시군 지자체에서 이런 걸 잘 연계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게 없어지기 전에 이미 그 이용인 분들을 이제 다른 곳으로 갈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거죠. 이 장면은 현실과 좀 거리가 멀어 보였다.
내가 아는 장애랑 좀 다르다라는 표현이 될 수도 있고, 이 영화가 너무 잘 표현하고 많은 공부를 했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아, 이 장면은 약간 현실과 거리가 멀어 보였다? 네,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동구가 장애 유형이 어떤 것인가, 그러니까 지적장애로 나왔는데
음, 음.
네.
어릴 땐 지적장애로 표현이 되거든요. 근데 어른이 돼서 어떤 행동이나 그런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뇌병변 장애처럼 보여지기도 하고 자폐처럼 보여지기도 하고 좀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근데 이게 그냥 뭐 사회복지랑 관련이 없, 없는 비장애인들이 보면은 뭐 지적장애는 저렇구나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뭐든지 장애라 하면은 얼굴을 일그러뜨리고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뭐 나쁘다 이런 것라기보다는 좀 더 이렇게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
장애에 대한 오해가 있는 게 사실 뇌병변 장애가 좀 커요. 뇌병변 장애는 봤을 때 말을 좀 어눌하게 하고 어떤 안면 근육에 대한 마비와 좀 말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은데, 흔히 하는 오해가 그 뇌병변 장애는 수, 지적 그 수준이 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건 정말 잘못된 얘기입니다. 뇌병변 장애인 분들은 어, 지적인 능력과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근데 또 이런 지적장애, 뇌병변 장애 같이 보였던 부분이 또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것 같아서.
아니면 동구는 복합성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이 영화에서 장애인 두 분 그리고 다, 뭐 주변 인물들의 얘기를 그리는 건데 사회복지사의 모습은 좀 없었어요.
어.
어떻게 보면은 사실 그 직접 서비스 어떻게 그 뭐 가서 같이 장도 보고 그다음에 같이 음식도 해 먹고 어떻게 보면 우리 집에 와서 자기도 했었잖아요.
음.
뭐 잘하고. 근데 그런 게 사실 사회복지사들이 많이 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그만큼 실제로 내 일이 아니더라도 장애인분들한테 관심을 갖고, 우리가 흔히 우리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근무는 하지만 어, 그 이후에 시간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뭐 전화도 하고 같이 찾아뵙기도 하고 이런 사회복지사들이 많은데 항상, 항상 그게 저는 좀 아쉬웠어요. 이런 매체에서 사회복지사 얘기를 좀 진지하게 담아낸 매체, 이런 영화나 드라마 이런 게 좀 없다는 게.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laughs> 사회복지사 드라마를 했었잖아요.
만들어봐. <laughs> 또?
독립영화?
독립영화로 가?
그래서 유튜브 보시면
세아의 그 휠체어 뒷부분에 돌을 끼워 넣고, 예, 있, 있는 장면이 있었어요. 예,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음,
네, 그래서 이제 동구가 그 돌을 이제 뛰어가면서 실수로 이걸 치우면서 이제 휠체어가 뒤로 가게 되는데, 이 당시에 브레이크도 분명히 휠체어에 걸려 있었고, 어, 그 상황에서 이 휠체어가 그렇게까지 뒤로 밀리는 게 현실인가?
음,
네, 그, 그렇다면 정말 위험한 게 아닌가.
음, 휠체어의 브레이크를 정상적으로 걸었다면, 네, 그런 경사에서 구, 약간 뒤로 밀려나는 경사면 넘어지지 사실 굴러가지는 않죠.
걸었다면? 음. 그쵸, 차라리. 맞아요, 맞아요.
아, 이 영화를 보면서 주변에 대한 상황을 아, 이건 정말 많이 알아보고 많이 표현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이 혹시 있, 있으신가요?
음. 어, 그래도 이 영화 감독님이 이 장애인이 탈시설하는 문제에 관해서 그래도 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는 좀 깊게 생각을 해보셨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어, 어려움이 있는 거를 어, 표현을 해주셨더라고요.
음.
진짜로 진, 자립을 하려면 집이 필요하고 이 사람들이 이 집을 당장 구할 돈도 필요한 거고 이런 일자리도 필요한 과정에 대해서 어, 보면서 어, 맞아, 맞아. 저런 게 필요하지. 저런 지원이 필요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게끔 좀 잘 표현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 봉사 시간을 가지고 경제 활동을 하잖아요.
포인트를 두고. 네네. 현실감 있나요?
현실감.
<laughs>
어,
그런 경우는 들어보지도
없죠.
어, 맞아요.
못했는데 근데 저는 이해했어요.
없죠. <laughs>
<laughs> 그거밖에 없어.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가 가면 편히
<laughs>
위.
강세아의 마음은 이해가 됐다.
강사의 마음은 이해가 갔다.
아.
그러면 안 되지만 어, 강사의 마음은 이해가 갔고요.
안 되지만
브이엠에스 인증위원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근데 오죽하면 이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해달라.
그런 경우 없어요?
음.
봉사시간 요구했던 적 기관에서?
있죠.
저는 그런 거는 봤어요.
응.
그 내 자녀의 봉사 시간을 위해 부모가 대신 와서 봉사를
아, 맞아.
아,
해주는 거.
어, 맞아, 있어, 맞아.
그런 문의 많이
어,
맞아, 맞아.
받아왔어요.
어.
제가 하는 걸 아이 이름으로 하면 안 될까요?
맞아, 맞아요.
라고
그런 게
아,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런
있어요.
아, 그게 대신할 수
근데 되게 많아요.
경우가 되게, 되게
진짜 많아요.
맞아.
많아요.
진짜 많아.
진짜 많아요.
되게 많아요. 사회복지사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음.
되게 많은데 아마 단 한 기관도 그걸 들어주시진 않을 거예요.
맞아요. 어, 그쵸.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또 아이들의 그런 바른 성장과 미래를 위해서 거짓말은 하지 않고 본인이 스스로 봉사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찬 성장을 위해서. 어.
저는 되게 현실적이고 고민을 많이 했다라고 느낀 부분이 몇 가지 있어요.
음,
일단 첫 번째는 주민자치센터에서 상담받는 부분 기억나세요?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에 이제 장애인 특별 분양, 그리고 전동휠체어 신청, 주민자치센터 이런 상담 그런 뭔가 얘기하고 이런 부분이 되게 어색하지 않았어요.
음, 음, 음. 맞아.
어, 이, 어, 되게 현실적으로 잘 얘기해 주신 것 같아서 어, 이런 뭔가 공무원의 얘기를 실제로 듣거나 그랬나?
현실이야.
어, 라는 되게 그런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그 재판할 때 이솜이 대답을 하-, 하는데 먼저 변호사가 일반인이 참가하는 수영대회라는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근데 이솜이 일반인이 아니고 비장애인이다 라고 표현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민감성을 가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의식하지 않는다면 생각하기 어려운 부분이에요.
음, 그쵸.
네. 근데, 어, 이 대사를 만들어냈다는 게, 아, 진짜 고민 많이 했구나라는 네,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진짜 제가 너무 이거를 뭔가 일처럼 봤나 봐요. 그 강세아, 그러니까 신하균 씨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쭉 장면들을 제가 그 부분만 계속 봤어요. 좀 어린 시절 딱 두 장면 빼고, 그리고 자는 장면 빼고는 신하균 씨가 항상 셔츠를 입고 있어요.
응.
항상.
아,
음.
어, 네, 이게 옷을 누군가가 분명히 도-, 입는 걸 도와주고 했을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음,
그랬을 때 이제 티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서 내리고 팔을 넣고 하는 게 많이 불편한데, 셔츠는 이제 뒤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팔을 올리고 잠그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좀 더 편해서 좀 그런 표현을 많이 하셨는지, 아니면 그 신하균이 가지고 있는 책임감?
어, 힘들지. 단추나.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단정한 모습을 표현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혹시나 지체장애인 분이 이제 옷 입는 게 좀 많이 불편하다는 것 때문에 많이 셔츠를 표현한 거라면, 아, 그것도 많이 고민하고 많이 알아봤구나. 네, 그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러네. 맞아, 맞아.
옷까지 봤어?
아니, 지금 만약에 이 여, 영화 감독님이 이걸 보면서
저렇게까지 영화를 저렇게까지 봐야 되나?
그러니까.
어, 아닌데? <laughs> 네, 그렇게까지 생각해주면
<laughs> 어차피 저의 영상을 보실 일이 없기 때문에, 네, 만약에 제 의견에 반박을 하시려면 연락 주세요.
연락, 연락 주면 좋지.
<laughs>
공일공.
이 영화의 총평 그리고 꼭 하고 싶었던 얘기 마지막으로 해보자면, 어, 저는 두 장면이 기억이 나요. 시설이 뭐 폐쇄가 되고, 그다음에 이솜이랑 신하균 그리고 그 거기 있던 같이 생활하시던 분들이 뭐 이렇게 농구 같은 거 하고 뭘 이렇게 치고 막 자, 노는 장면 있잖아요. 그 장면에서 이솜이 뭐 줄기세포가 발전되고 이러면 어떤 게 제일 하고 싶을 것 같냐 그랬을 때 이제 신하균이 약속 시간에 늦어서 뛰어가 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대단한 거 아니면 정말 내 꿈, 희망 뭐 이런 거를 얘기할 줄 알았는데 단순하게 약속 시간에 늦, 그러니까 이 표현이 되게 많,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진짜 이 장애에 대한 어려움 그리고 그 장애인이 가지고 있는 뭐 슬픔 이런 부분을 이런 단어들로 되게 응축해서 잘 표현하지 않았나?
저는 영화에서 변호사가 질문했던 것 중에서 그 강세하한테 당신이 뭐 사회복지사잖아요. 사회복지사 입장에서 좀 부족한 장애인끼리 사는 것과 비장애인인 가족이랑 사는 것 중에 뭐가 더 낫다고 생각하냐 이렇게
음.
음.
물어봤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영화를 보는 사회복지사인 저한테 하는 질문 같이 느껴졌는데 영화를 이제 다 보고 나서 딱 들었던 생각은 뭐 비장애인이든 장애인이든 누구랑 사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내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랑 사는 게 맞겠다. 왜냐면 동구는 실제로 이제 뭐 어, 장애인이었던 이 강세하 이 형이랑 같이 살 때 물론 뭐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실제로 비장애인 가족들과 같이 살 때는 하루 종일 식당에서 되게 멍하니 앉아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음, 그래서 그 동구한테 동구는 이 형이랑 같이 살 때는 마트도 가고 뭐 수영장도 가고 사람들도 만나서 대화도 하고 뭐 설거지도 하고 막 다 하는데 가족들은 아무것도 못하게 했을 때 뭐 과연 뭐가 행복한 거고 뭐가 안전한 것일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현정쌤이 얘기했던 질문, 그러니까 변호사가 그렇게 물어보잖아요.
네.
부족한 장애인과 사는 것과 가족과 사는 것에
음, 음, 음,
음.
대해서 어떤 게 더 나을 것 같냐. 근데 저는 그 질문 자체가 짜증이 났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왜 부족한 장애인이라고 표현을 하지?
아.
그 가족은 부족하지 않나? 그 세아가 장애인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사, 신하균이 장애인인데 신하균, 동구 입장에서는 신하균이 부족한 사람이 아니에요. 동구 입장에서는 가족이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아, 그치, 그치. 맞아요.
자기를 어떻게 케어할지 모르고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뭐고 자기의 일상을 모르는 가족들이 부족한 사람인 거지 신하균이 부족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왜 그 전제를 부족한 장애인이라고 달까?
음, 음, 음.
장애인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장애인이 못 살게 하는 이 사회가 부족한 거지.
음, 음, 음.
그렇지 않아요. 그 부분이 저는 화가 나서 질문 자체가 저거는
음.
잘못됐다.
잘못됐다라는 생각.
응.
그렇게 질문하면 누구나 어, 저는 그럼 가족이랑 살래 이렇게 할, 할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어, 영화 대사를 인용하면서 저희 이 마지막 총평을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약한 사람들은 함께 살아가야 한다. 같이 살 수 있어 강한 거다. 장애를 가진 두 사람이 하나 되어 살아가는 모습을 그린 영화, 여러분들 꼭 한번 다시 보시고 어, 저희가 한 얘기를 듣고 그 부분을 한번 또 유심히 고민해 주시고 아니면 어, 저 사람들 얘기하는 거랑 내 생각이 달라 이런 비교를 하면서 영화를 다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저번 영상에도 했던 건데요. 어, 이 영화의 이름을 내가 다시 한번 만들어 본다면 지금 다들 긴장하고
아, 부담돼.
저는 일과 이분의 일. 우린 하나지만 나눠져 있는 주체자.
어, 찐가족이라는 제목을 하고 싶었어요.
어,
찐가족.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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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찐, 찐이야.
찐이야.
완전 찐.
가족의 재구성이라는, 네,
아, 네.
아.
우리가 그냥 함께 살아가고 있는 부분이 그냥 가족이 아닐까. 뭐 이 영화를 보고 들었던 느낌 혹은 뭐, 뭐 다양한 생각들을 그냥 다섯 글자로 표현하자면
존중과 존엄. 이 영화를 보면서 철학과 같이 동시에 봤을 때 인간으로서에 대한 존엄을 어떻게 지켜줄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 그냥 가볍게 <laughs> 가볍게 갈 건데 노래예요, 노래. 사람 냄새가 나. 끝.
사람
여기서 끝나요.
그
냄새가 나. 여섯 글자인데요?
진짜.
<laughs>
그래 그럼.
사람 냄새
어, 사람
사람
난다는.
냄새 난다는
냄새가.
사람 냄새가 점점점이라고 해.
사람 사, 사람 냄새 나.
그냥 사람 냄새가.
아.
<laughs> 사람 냄새가 나는 영화였어요.
네.
이거 편집할 때 그 장면을 꼭 넣어주세요. 뜨겁다.
라면 먹는 장면.
뜨거워.
네, 그래서 저는 후 뜨겁다 한 게 내, 내 머리와 가슴을 뜨겁게 만든 뭔가 감동과 그 다음에 이제 뭐 생각을 되게 많이 하.
네, 오늘은 저희가 나의 특별한 형제라는 영화를 보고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음 편 또 그리고 다다음 편에서도 이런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어, 정말 사회복지사의 시선 그리고 청년의 시선 그리고 그냥 우리 함께 살아가는 이 사람들의 시선으로 어, 우리만의 생각으로 한번 이런 얘기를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시느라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편에서도 또 기대해주시고 더 재미있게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무리수
오소리였습니다.
오소리였습니다.
좋아요 꼭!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すべて国民は健康で文化的な最低限度の生活を営む権利を有するんです。
健康で文化的な最低限度の生活って何でしょう。
それは
健康で文化的な最低限度の生活というのは。
ですから健康で文化的な最低限度の生活を保障するとともにですね。
健康で文化的な最低限度の生活が
あなたは健康で文化的な最低限度の生活を。